백혁 20분 늦었어요. <laughs> 늦으면 어떡해요. 와, 예쁘다.
나 클럽 가서 이렇게 놀았어.
자랑. 나왔다.
네, 허니 고객님 나오셨습니다.
가자.
뭐 먹어도 되나? 코로나 때는 뭐.
코로라떼가 뭐야?
코로나 한참 심했어.
먹어도 돼.
아무도 지나가셨어.
초코 먹어도 돼.
유럽 여행 가고 싶다.
스위스?
아니, 그 유럽 전체. 북유럽 쪽을 싹.
나는 영국 가보고 싶어.
왜?
그냥.
주유소.
맛있지?
응. 비슷하고 크림은
그거?
나 방금 완전 웃겼던 거 알아? 해봐 다시.
충격이야?
아니, 목뼈가 다른 데 있는 거야. 아니야, 뭐 보부상이야?
혹시 몰라서 집에서 다 챙겨왔다. <laughs> 어.
먹을까? 너 배고플까봐?
응.
나 벌써 난 배불러.
나는 배 아직 안 불러. 나 빨리 샌드위치 먹고 싶어. 옥수수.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응.
지금. 너 근데 뭘 그렇게 먹어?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샌드위치요.
뭘 그렇게 먹어요? 어떻게 구렛나루 딸기 냄새.
응?
딸기.
틴트는.
야, 이거 뿌리니까 감성이 있네.
응.
아리가또. 손이 있어요. 손 한번 싹 갖다가 아무것도 없지. 이렇게 하면 손에 뭐가 들어올 거야.
응.
하나, 몇 번째 해줄까?
네 번째.
하나, 되게 좀 거만하게 말해. 너의 거만함을 갖고 올 거니까 좀 거만하게. 하나, 둘, 하나. 한번 보자.
경주역 도착. 여긴 경주역이에요. 여긴 효기예요. 경주에 도착하신 소감은?
혼자 오셨어요?
네.
저 쫓아오세요.
어떻게 믿고요?
저기 현지인인데
네.
경주 손바닥 아닙니다.
바삭해요?
네.
믿어보죠 뭐.
네, 저기 38선 아래는 안 봐도.
어? 아, <laughs> 네. <laughs> 아, 저도 찍어주세요, 님. 저는 경주를 처음 옵니다. 수학여행으로 여기로 오는데요. 저는 여기를 안 와봤습니다.
네, 눌러지?
됐다.
됐어.
어.
안녕하십니까?
네!
어머. 저희는 여기 숙소 앞에 놀고 있어요. 산책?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사진 찍으면서 놀고 있습니다. <gasps> 머리 누가 했어요?
전혜원이 해줬어요.
혼자 했잖아요.
허니가 머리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귀엽죠? <laughs>
후식으로 메구미 머리예요.
혁이가 이 머리를 진짜 좋아해요.
후식으로 메구미 머리요.
처음에는 이 머리가 너무 싫었는데
근데 머리가 너무 길어서
지금은 귀여워요.
손질하기가 힘들어.
아, 그래?
좀 잘라야겠어.
저희는 밥 먹으러 가볼게요. 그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신 식당이 하나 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거기를 갈 겁니다.
많이 아픈 곳이 많아질 수 있어. 건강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기면 바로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어때, 남친 같았어?
응.
어디 왔냐고? 저희 동양 컵밥
응?
맞지가.
동양
야,
식당.
식당. 저희는
이렇게 작게 말해요.
부끄러워.
경주 조만간 가야 될 것 같아.
유튜버인 게 부끄러워요?
아직 안 나왔지?
95,000명이나 되잖아요.
한 달 넘는다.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맞네.
제 머리가 제일 부끄럽죠.
안 부끄러워요. 근데 눌렀는데 왜 안 오시지? 한 번 더 눌러.
경주는 내가 지금 8개 전화해놨거든. 아, 근데 고도리까지 너무 멀다.
나가자.
아,
그 정도면 별로 안 멀어도 되지. 이거 고속로야, 고속로.
아, 맞아. 고도리에 바지락 얼큰 수제비 술집이 맛있다 했을 때.
허니야, 문 닫아, 문 닫아,
여기 봐봐. 아까 그 내가 고도리 맛있대.
여기가 고도리거든.
어.
문 닫아.
오, 아,
경주도
했는데 그렇죠.
웃으면 되잖아.
양갈비가 너무 맛있다.
주의를
뷰.
와, 괜찮네.
예?
그것도 받아.
먹어도 된대 바로?
응.
좀 줄까?
사리가 있네, 혀가.
아, 나
맛있다.
맛있다.
뺀다, 그럼. 고기 먹어, 고기.
야, 살이 진짜 많았어.
아니야. 아. 어때?
명란밥 맛있다.
응.
혀가 이거 버섯도 맛있더라.
오빠가
근데 원래 안 먹은 사람들 일찍 아직도 먹어.
내 숨 좀 딸게.
하고 나서 내가 많이 안 먹으니까.
내가 딱 그래. 아픈데 그냥 같이 아프자.
맛있네.
예수님도 쩝쩝쩝이 맞아?
오빠는 쉬어도 되지만 난 아파도 나가야 돼.
형이 고기 먹었어?
응.
맛있다.
4개 먹었어 벌써. 이제 나머지 고기는 내가 다 먹을게.
먹어.
일하면서 가난하는 게 쉬운.
살짝 먹. 치즈 쭉. <laughs> 치즈 치즈 치즈.
그래, 나 어디 갔어?
오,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응.
손오공이다. 나 잘 담을 준비됐어?
음.
<laughs>
음.
왜? 괜찮아? 뭐가?
옥수수 더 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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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옥수수를 적당히 해야 맛있네. 옥수수 진짜 맛있다. Good. 여기 어디야?
황남
강남 옥수수. 강남 뭐?
옥수수.
아, 또 마요네즈만 준다.
아니야. 옥수수 진짜 많아. 아, 추워서 그래. 더 먹어.
음. 음!
어!
지금 화장 거의 다 했어요. 내일은 화장을 안 할 것 같고 오늘은 그래도 노니까. 이거 속눈썹 필리밀리 거거든요? 이거 자연스럽고 좋아요. 저는 총 5가닥을 바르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일차고요. 아침에 조식으로 토스트랑
시리얼.
시리얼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숙소 바로 앞에 있는 로스터리 카페로 가서 얼마나 블렌딩을 잘했나
근데 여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 저희는 모르겠어요. 왜냐? 그냥 숙소 바로 앞에 있는 곳이고, 근데 차가 좀 세워진 거 보면 여기를 찾아온 거 아닐까요?
직접 로스팅하는 가게가 맛있으면 진짜 유명합니다.
혁이네도 직접 로스팅하지 않습니까?
저희 집은 이제 스모키한 커피의 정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2월.
국내 최고 백준호 커피.
오. 오. 모두 백준호 커피를 가보세요.
따라가요?
네.
저희 오늘 저녁에 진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그 풍자 또간집에 나온 집 중에 하나인데 거기가 저희 숙소랑 그 차 타고 6분 걸리더라고요. 걸어가면 46분인데 차 타고는 6분. 와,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그쵸? 예뻐요. 들어가 볼게요. 저희는 케이크 하나랑
콜드브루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밀크티 아이스요.
이렇게 시켰어요. 이렇게 먹고 좀 돌아다니다가 5시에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모자 이쁘다.
이 모자는 ACG 나이키에서 샀어요. 나이키 홍대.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하긴 했는데
네, 너무 비쌌어요.
얼마였죠?
비니 하나에 55,000원?
좀 비싸다.
쉽지 않은.
옷 하나 값이네.
옷 하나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딱 비싼 비니.
맞아요. 비싼 빈이에요.
너무 옷 하나 값이야 거의.
요즘 뭐 10만 원 넘어가는데 옷 하나 값은 아니죠.
한 반팔 하나?
반팔 하나 5만 원 정도 하잖아요.
뭔 소리야, 반팔 한 요즘 39,000원, 4만원 하는데.
제 건 밀크티, 혁이 건 콜드브루, 순수 우유. 이건 혁이.
맛있네.
맛있어요?
네. 여드름 2만원.
응. 헐, 진짜 맛있어.
요거는 진짜 그냥 그 홍차에다가 우유 타고 설탕이나 꿀 좀 넣은 맛.
설탕 넣. 응. 응. 엄청 부드럽다. 얘 또 이상한 짓 해요. 부드럽지?
어? 나 먹었어 방금? 모르겠는데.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
한번 먹어봐. 진짜 부드럽지?
어? 내가 먹었어 방금? 먹어봐야 알 것 같은데?
진짜 맛있지? 진짜 부드럽지?
어? 내가 먹었어 방금? 오늘 패션에 뭘 묶어도 예쁘다.
이렇게?
응. 그치?
응.
예쁘다니까.
그럼 나 이러고 다녀?
어.
왜 넘어지셨어요?
다리가 꼬였어요.
한 번 더. 어? 뒤로 가.
꽃길만 걷게 해줄게. 아이고 귀여워라.
사라링.
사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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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리.
야, 너가 못 가서 넘어지는.
아, 또 너무 돼.
저기까지 가. 할 수 있어.
여기 어디예요?
미추왕릉에 들어가는 통로입니다.
여기가 미추왕릉입니다.
왜 여기는 왕릉이고 저기
여기는 누구의 무덤인지 알고 저 천마총은 누구의 무덤인지 모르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황리단길 낮에 어저께 밤에 갔다가 오늘 낮에 갔는데 거기서 10원 빵도 또 먹고 막 그랬어요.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낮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젠 길거리에 분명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여기 경주 미추왕릉.
여기는 사람이 지금 없습니다.
봐봐, 여기는 왕이 나와 있죠.
미추왕을 모신 곳이래요.
딱 찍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놀래서 쓰러졌어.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바이.
바이바이.
보여? 어, 보인다. 와. 더 확대 못해? <laughs> 쩐다.
이렇게 많이 이동하는 건 처음 봐. 우두머리 제일 첫 주자가 누굴까?
오, 저쪽이다, 저거.
헉, 쟤인가 보다.
확대.
오, 움직인다.
<laughs> 쩐다. 대열이 막 바뀐다.
혀가 얘네가 점점 쭉 좁히고 있어. 다시 뒤로 가는데?
회오리 친다.
방향이 거기가 아닌가 했나?
사람들이 노을에 시선이 팔려서 저 새떼를 못 보고 있어.
어? 쟤네들 삥삥 돈다 이제.
뭐 하는 거지? 철새를 본 소감은?
사실 저희 동네에서도 종종 목격이 되는데 저렇게 방대한 양은 처음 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좀 자연에 대한 경외감이 드네요. 너무 부럽습니다.
어떤 게 부러워요?
저렇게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는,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너무 멋있어요.
여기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 잘 가렴. 다시 돌아올 거지?
날개짓 하는 것도 안 보인다 이제. 너무 멀어서.
지금 하늘은 이렇습니다. 여기 저기고요. 너무 예뻐요. 와!
저 가방 샀어요.
저희는 가방이요?
프라이트.
그거 제 건데.
네.
저희는 오늘 진짜 많이 걸었어요. 저희 이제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아까 닭강정도 먹고 십원빵도 먹고 황남쫀득이도 먹었는데 배가 아예 꺼지진 않았어요. 근데 고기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황남쫀득이 어때요?
먹지 마십시오.
진짜 맛없었어요, 저희는.
라티아오 좋아하면 추천.
근데 라티아랑 또 맛이 달라.
근데 라티아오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황남 쫀득이 먹을 수 있을 거야.
좋아할 것 같아? 근데 되게 자극적인 거 좋아하면 좋아할 것 같지 않아?
몰라. 근데 많이들 괜찮게 먹더라. 그거 어떻게 먹어?
근데 황남쫀득이를 난 그 안에 그 쫀득이가 별로야. 맛있다. 뭐라고요?
백비빔 선생님.
네네.
저는 평생 비빔밥만을 연구해왔죠.
네.
이 세상 모든 것들도 비빔이란 말입니다. 전희연이라는 사람과 백혁이라는 사람, 모든 재료가 조화롭게 이루어진 비빔밥. 이 세상이 바로 비빔밥 같은 비빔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물냉면을 비빌 겁니다. 비빔냉면이 아니라 물냉면인데 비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비빔입니다. 우리는 바로 책상을 이 밥 먹고 밥상에 닦을 때도 이렇게 비비죠.
네.
모든 사물은 비빔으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입 닦을 때도 비볐습니다. 이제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백비빔은 비빔박자로, 비빔박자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비빔 노래를 틀어놓고 비비면 됩니다.
네.
비빔박자 비비고 비비고 비빔박자 비비고 마치 이게 비비는 손동작이 지휘를 하는 지휘자의 박자를 쪼개는 그런 손동작과 같은 그것이 바로 비빔과 모든 것이 연관되어 있는 오른손으로 비비고
이거 표절 아니에요?
이렇게 흥행하는 노래조차도 비빔이라는 단어가 들어져. 발동. <laughs> 비빔박자대로 비비면 이 살얼음들이 아주 황금 비율 1대1.618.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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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고.
와, 너무 많아요.
아니야, 이 그릇으로 먹어.
고마워.
뭘 잡은 거야? 하나, 둘, 셋. 잘 묵다 갑니다.
재밌었다.
아무튼 냄새가 너무 심해.
여기 뭐라 적혀있냐면 본 제품은 그네가 아니라 흔들의자.
야, 흔들려 왔잖아. 영상 클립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씨, 병병 있는 애가 싸움을 먹냐. 표정 꼈어.
KTX. KTX. 아, 왜 따라해? 내가 틀린 게 말한 것도 아니잖아. 왜 맨날 뭐라 그래. 너 한대. <laughs> 따라하지 마. 왜 자꾸 따라해? 아니, 따라하지 말라고. 아, 왜 이렇게 똑같이 따라해? 아, 하지 마. 맛있다. 딸기 맛이야. 완전 생딸기 맛. 우리 카페 갈 거야? 응? 카페 가? 카페 가냐고. 아, 왜 자꾸 따라해? 아, 진짜 어이없어. 그만 따라해. 그만 따라해. <laughs> 가자.
머리 조심.
왜 자꾸 따라하는 거야? 이유를 말해봐. 돌아가는 날입니다. 밥 먹을까 카페 갈까 했는데 시간이 넉넉하지 않아서 카페에 왔어요. 스컹크 카페.
억질 슉슉. 진동벨만한 허니 얼굴.
저희는 옥수수 한 번 더 먹었어요. 이번에는 황남맛. 저희는 이제 갑니다. 지금 몇 시예요?
35분입니다.
저희 1시 5분 차고요. 수상한 남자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 모른 척하고 가는 것 봐. 아저씨. 아저씨, 같이 가요. 아, 또 하려고. <laughs> 아저씨. 헐, 감튀 맛있다, 짭짤.
여행의 마지막 종착지는 맥날이었다.
우리 저번 여행보단 낫다, 야. 우리 저번 마지막 여행도 동삼에서 빠빠이 했는데. 햄버거 먹기. 맛있겠다. 햄버거 먹고 싶다.
아, 나 이것만 보면 토할 것 같아. 황남떡볶이. 나 솔직히 나 웬만하면 다 먹거든?
맞아. 여기 웬만하면 안 버리려고.
아, 버려버렸다. 그게 최악이었어. 식감.
불고기 버거 먹을걸.
하나 더 시켜. 나눠 먹자, 하나 반반.
고민했는데 맛있네, 그래.
난 하나에 한 입만 주면 안 돼?
아, 안 줄래.
왜? 다 먹을 것 같아?
응.
왜 다 먹어? 너 먹어야 되는데. 내가 한 입에 다 먹어버리고 불고기 버거 시키려고 했어. 이쁘게 짜?
응. 우리 오늘 이게 제대로 된 첫 끼네.
응.
아침에 토스트 하나 먹고 비요뜨 하나 먹고.